Hello, I'm your Richard. 21번 단어장입니다. Native, the same as, save for, like, certainly, regional, specialty, be likely to, contain, discern, resist, corruption, come up with, generalize, norm, consume, climate, instead, a string of, diet, one after another, scale, national, out of, nutritionist, view A as B, evidence, entirely, marvels, relic, HFCS, converse. 네. 자, 본문입니다. North America's native cuisine met the same unfortunate fate as its native people, save for a few relics like the Thanksgiving turkey. 북아메리카, 북미의 토착의, 원래부터 있었던 토착의 요리는, cuisine, 요리, 주어, 요리는, 요리가 만났대요. 요리가 뭘 만났냐면 똑같은 unfortunate, 불행한 fate, destiny, 운명을 만났대요. Same as, 무엇과 똑같은 그러한 fate, 운명을 마주했느냐. 그 North America의 its, 북미의 토착인들이죠.
토착인들과 북미 토착인들이 결국에는 이제 좀 쫓겨나고 불우한 어떤 그런 운명을 맞이했던 것과 똑같이 당연히 이 토착인들이 즐겼던 요리도 이러한 불우한 운명을 맞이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save for가요. 이 덩어리로 전체로 보시면 돼요. 뭐 except for 하고 같은데요. For를 좀 이렇게 생략해주고 except도 그렇고 갈 수도 있고 좀 이렇게 붙여서 쓸 수도 있어요. 큰 차이는 없어요. 자, 그래서 a few 몇몇 그러한 relics 풍속들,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몇몇 풍속들을 제외하고 뭐 관습이나 풍속인데요. 전치사 무엇과 같은 그 추수감사절에 우리 칠면조 요리와 같은 몇몇 그러한 풍속 풍습들을 빼고 제외하고는 사람들처럼 요리도 unfortunate 불우한 운명을 맞이하게 되었다. 맞이했다. 맞이했다. 요걸 met으로 표현했어요. Certainly, we still have regional specialties, but the Carolina barbecue will almost certainly have California tomatoes in its sauce, and the Louisiana gumbo is just as likely to contain Indonesian farmed shrimp. 확실히 분명히 우리는, 여기서 우리는 이제 여기 미국 사람들이죠. 미국인들은 여전히 가지고 있다. 지역적인 특산물, 즉 특산물 요리들을 그러한 지역적인 그러한 특산물 요리들을 여전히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자, 지역 특산 요리 중에 하나인 캐롤라이나 지역의 바비큐는 거의 분명히 확실히 will have 가지게 될 건데 이 캐롤라이나 지역이 아닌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자란 토마토들을 이 바비큐에 혼합해서 가지게 될 것이고요. 그 소스에. 그리고 또 다른 이제 지역 특산물 요리 중에 하나인 루이지애나의 그 gumbo라는 요리가 있대요. 선생님도 잘은 모르는데 이 gumbo라는 요리가 있는데 이 요리는요, 아주 똑같이 그렇게 뭐뭐 할 가능성이 있느냐, be likely to 사이 요 just as는요 아주 똑같이 자, 포함 또는 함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루이지애나 지역이 아닌 아까는 뭐 같은 저 미국 그의 다른 지역인데 이번에는 와, 인도네시아로 넘어와서 인도네시아의 farm된, 즉 그 길러진 양식된 새우 이거를 이 gumbo라는 요리 속에 가지고 있게 될 거다. 그 특산 요리인데 다른 것과의 융합이 이루어졌어요. 이게 뭐 좋은 측면도 있겠지만 이 글에서는 위에 불운한 운명을 맞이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걸로 봐서 이거를 좀 부정적으로 그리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If either of these shows up on a fast food menu with lots of added fats or HFCS, we seem unable either to discern or resist the corruption. 만약 if either 둘 중에 하나입니다. Of these. 여기서 these가 의미하는 건 위에서 예를 든 첫째 캘리포니아 바비큐, 둘째 루이지애나 gumbo. 이 두 가지가 다 기본 뿌리에서 다른 것이 융합됐는데 이 둘 중에 어떤 하나가, 둘 중에 하나니까 단수 취급합니다. shows up 짜잔 나타나는데 어디에? 패스트푸드점 메뉴에. 근데 이게 그대로가 아니라 무엇과 함께 나타나느냐면요. 아주 많은 그러한 첨가된 지방 성분 또는 우리 당인데요. 설탕류인데요. 액상과당이래요. 약자 HFCS 약자인데 뭐 궁금한 친구는 한번 약자 찾아보시고요. 굳이 안 찾아봐도 되고 액상과당. 그래서 이런 것들과 결합되어서 패스트푸드점의 메뉴로 이게 등장하게 된다면 if 우리는 자, 잘은 모르겠지만 인 것 같다. 다음에 seem to be 요거는 이제 이렇게 생략됐고 그 다음에 be 형용사 unable be unable to 부정사. 근데 여기 또 either가 있네요. Either A 해서 첫 번째 to 부정사, or B 해서 두 번째 to 부정사는 그냥 원형으로 표시했어요. 그래서 discern 구별하는 거고 그 다음에 resist 저항하는 거죠. 구별하거나 저항하는데 이 corruption이라고 하는 게 뭐 corrupt가 원래 부패하다, 썩다, 망가지다 이런 건데요. 여기서는 그거 봐요. 이 좀 부정적으로 보잖아요. 아까 합친 거에다가 또 여기 보니까 한 줄 더 떠서 fat도 들어가고 액상과당도 들어갔으니까 이게 많이 그 전통적인 토착 요리에서는 뭔가 변질이 많이 됐죠. 그러한 변화 내지 변질을 어 이거 이상하다 알아차리거나 또는 아, 나 이거 싫어 이렇게 거부할 수 unable 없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겁니다.
야, 이거 지역 특산 요리래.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갔는데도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We have yet to come up with a strong set of generalized norms passed down through families for savoring and sensibly consuming what our land and climate give us. 우리는 여기서 계속 이제 미국인들입니다. Have yet to 부정사는 아직까지 뭐를 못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Have yet to 부정사 아직까지 come up with 생각해내지 못해오고 있다. 생각해내지 못했다. 뭐를? 강력한 어떠한 세트인데 무엇의 강력한 어떠한 집합이냐면요. Generalized 일반화된 어떠한 규범들로 이루어진 그런 어떤 규범집 이거를 생각해내지 못했다. 근데 일반화된 규범 그러한 규범들의 strong set이라고 했는데 요게 PP 덩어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명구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첫째 pass down은 이제 아래쪽으로 주다라는 얘기가 윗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전수하다라는 건데 뭘 통해서냐면 family들이니까 이게 족보, 가계죠. 어떠한 그죠? 가문, 가계, 그거를 가족의 계통, 가문이나 가계들을 통해서 이렇게 윗세대에서 아랫세대로 이렇게 전달, 전수된. 그리고 무엇에 관련된 거냐면 savor가 음미하는 겁니다. 잘 음미하는 건데 첫째 음미하는 것, 둘째 센스 있게 현명하게 소비하는 것. 이 두 개의 공통의 목적어는 요 what절입니다. What 다음에 불완전. Our land and climate. 우리의 땅과 기후가 준다. 그 다음에 사형식으로 아이오 우리에게 무엇을 하는 직접 목적어 없는 불완전한 절에서 여기 불완전하니까 이 what을 달고 여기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의 땅과 기후가 여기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준 어떠한 것, 준 것. 여기서 준 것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는 그 어떤 토착 음식이 되겠습니다. 토착 cuisine이 되겠죠. Native cuisine, 토착 요리. 이거를 음미하고 현명하게 소비한다, 맛보는, 먹는 이런 거를 위한 이런 내용의 옛 조상들 가계 가문으로부터 이걸 통해서 오랜 옛날부터 지금까지 전달되어 온 구체적인 것도 있으면 좋겠지만 좀 일반적인 그러한 규범들의 요리와 관련된 그런 어떤 뭐 책 그러한 규정 이런 거를 우리는 아직까지 생각해내지 못했고 잘 정립하지 못했다. We have instead a string of fad diets convulsing our bookstores and bellies, one after another, at the scale of the national bestseller. 대신에 요건 저 앞에 시작할 때 줄 수도 있는데요. 뭐 이렇게 좀 문장 가운데 이렇게 한 템포 쉬고 돌아가는 것도 많이 나와요. 그 대신에 우리는 가지고 있다. Instead 앞에 보면 이게 저 우리는 아직 그 이러한 뭔가 조상 대대로 물려진 이 땅에서 우리가 즐겨왔던 그런 음식에 관련된 뭔가 규범, norm이 지금 없다, 확립되지 않았다라는데 그러한 그 norm 대신에 이런 의미예요. 우리는 뭘 가지고 있냐면요. A string of 한 줄에, 즉 요건 뭐 시리즈로 바꿀 수도 있어요. A series of a string. 일련의 연속되는 어떠한 fad diet입니다. 이 fad라고 하는 게 일시적인 유행이죠. 그래서 굉장히 금방 이제 있다가 사라지는 그러한 짧은 유행의 어떠한 그러한 식단들을 이게 저 줄줄이 이어져요. 뭐가 딱 유행하다가 또 뭐가 딱 유행하다가 없어지고 딱 뭐가 있다가 없어지고 있다 없어지고 이렇게 일련의 그러한 광풍 다이어트인데요. 한번 지나가면 미칠 광자에 바람풍자죠. 쫙 지나가는 거죠. 근데 어떠한 그 요란한 유행 식단, 짧은 유행의 식단이냐면요. 한바탕 convulse 하는 소동을 일으키는 뭐에 우리의 서점에 그리고 우리의 배에 서점에서요, 어떤 식단, 어떤 유행하는 식단에 관련된 책이 나오면 사람들이 와! run 해가지고 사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또 그걸 만들어서 우리 뱃속으로 넣으니까 그 서점가와 우리의 배에 소동을 한바탕 일으키는 그러한 아주 일시적인 유행의 식단들, 이것들이 계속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가 지나가면 또 하나가 와요. 계속해서. 근데 이게 규모는요, 스케일이 어떻게 되느냐면요. national bestseller, 그죠? 국가 전체적인 베스트셀러의 그러한 규모로 국가적으로 연이어서 계속해서 서점가 그리고 그걸 사서 우리가 직접 현실에서 우리의 만들어서 우리 뱃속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우리 자신에게 영향을 주는 그러한 오래가지 못하는 이러한 이 일시 유행하는 식단들을 가지고 있어요. 앞서 얘기한 것처럼 위에서부터 쫙 내려와 가지고 그렇게 변화가 많지 않은 우리의 소중한 어떤 전통적인 토착 요리에 관련된 어떠한 책 내지 규정 이런 거는 아직 없고 이런 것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9 out of 10 nutritionists view this as evidence that we have entirely lost our marbles. 9 군데요. Out of 10 10. 우리 저 보통 이제 8 or 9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10중 8, 9 해가지고요. 그래서 10명 중에서 9명입니다. 근데 10명의 nutritionist, 영양학자들 중에서 또는 뭐 영양사들 중에서 여튼 전문가죠. 그 음식과 관련된 요리와 관련된 전문가 10명 중에서 9명, 높은 확률이죠. 은 9 view A as B. 자, 위에서 얘기한 이러한 현상을 증거로 바라봅니다. 어떤 증거냐면요 해서 올라가는데 that 뒤에 we have 우리가 have lost 현재 완료 완전히 entirely have lost 잃어버렸다. 뭐를? 우리의 marble들을. 여하튼 주어 동사 목적의 완전한 절이니까 이거 접속사 동격의 that. 우리가 우리의 marble들을 완전히 잃어버려 왔다, 잃어버렸다라는 증거로 위에서 얘기한 이 현상을 바라다 본다. 여기서 그 우리가 우리의 marble들을 완전히 잃어버렸다라는 게 이제 무슨 의미냐라는 게 오리지널 원제인데요. 자, 원래 lose our marbles 하면 이게 marble이라고 하는 게 뭐 대리석도 있고 구슬도 있거든요.
구슬이나 대리석. 그 중에서 이제 구슬을 잃어버리다라는 표현으로 조금 설명을 하자면 아이들이 구슬치기라는데 구슬이 없었어. 그러면 굉장히 멘붕이 오겠죠. 그래서 이 뭔가 이 lose 누군가의 marble 하면요. 이 뭔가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다. 아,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다. 여기서는 이제 우리의 분별력을 잃어버리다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요. 그래서 우리의 중요한 것, 우리의 분별력을 완전히 잃어버렸다라는 게 무슨 의미냐 하는 게 오리지널 문제였고요. 그거 관련된 것은 수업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alright.